네, 이기는 투자전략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한 주 마무리 지어야 하는 아침이 찾아왔는데요. 우리 주식시장 참 견조하게 한 주 달려왔습니다. 코스피 또다시 한번 연중 최고치를 다시 썼고요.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무르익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주를 잘 마무리 짓고 다음 주 시장 더욱더 든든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필요한 전략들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고민해보면서 알찬 개장 전략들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자, 그럼 오늘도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입니다. 이 밤사이 뉴욕 주식시장이요, 큰 폭은 아니지만 이틀 연속 상승 기조를 이어나갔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미국 쪽의 경제 지표들이 양호하게 나타나면서 투자 심리가 개선이 된 건데요. 그런데 월가 투자자들은 전반적으로 이 강력한 한 방이 없어서 아쉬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점 부근에 머물러 있는 다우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더욱더 강하게 끌어올릴 재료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소폭 상승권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자, 한편 국내 주식시장 참 뜨겁죠. 또다시 한번 연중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어제 미국과 중국에서 훈풍이 불었고요. 어쨌든 밤사이에 미국 경제 지표도 전반적으로 괜찮게 나와서요. 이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 여전합니다. 하지만 주말을 앞둔 경계감도 나타나고 있다는 점에서 오늘 아침은 다소 차분한 출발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요, 코스닥이 일단 이 주 초반 급락세에서는 벗어났습니다. 이틀 연속 소폭이지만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아직 넘어야 할 벽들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차익 매물이 존재하고 있고요. 일 분기 실적에 대한 실망감을 반드시 극복해내야 합니다. 이 그 가운데 오늘장 추가 반등 성공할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이 코스닥의 행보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어느덧 팔 거래일 연속 바이 코리아를 외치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의 든든한 우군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기관의 매도 규모도 감소했다라는 겁니다. 최근 들어서 하루 평균 천억 원 이상을 팔았던 기관이요. 어제는 한 사백팔십억 원 정도 매도에 그쳤는데요. 그래서 이제 펀드 환매 압력에서 줄어드나 기대했는데 오늘 아침 보니까요. 국내 주식형 펀드 육 거래일 연속 자금이 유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기관이 이 펀드 환매 압력에 대해서 극복해내는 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장도 기관이 어떻게 움직임을 나타내는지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업종과 종목 키워드입니다. 이 낙폭 과대주들이 주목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반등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제 이 중국 제조업 지표 호조 속에 철강 그리고 화학주들 강한 상승세 보였고요. 조선주들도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소외됐던 낙폭 과대주들로 이 자금이 옮겨지는 것은 아닌지 조금 더 관찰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이 밤사이 뉴욕 주식시장에서 러셀 이천 소형 지수가 상승했습니다. 오늘 국내 주식시장 소형주들도 한번 주목해보면서 오늘 아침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 점검해 봤고요. 그럼 지금부터 부지런히 오늘장에 필요한 전략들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아침 우리 시장에 대한 증권가의 시각이 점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여덟 시 삼십오 분 막 지나가고 있네요. 증권가 의견 모두 정리가 됐을 것 같아요. 투자의 이채민 아나운서와 함께 만나보시죠.